얇고 빠른 미니 모의고사 기본 8회에 2번 보겠습니다. 제목 찾기고요. 공공도서관들은 매우 특별한 기관인데 왜 그렇대요? 그것들은 나타냅니다. 많은 이상들을 나타내는데 that절이 꾸미죠. 구성하다, make up, 시민사회를 전체적으로 구성을 하는 많은 이상들을 나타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은 그것들은 제공하죠. Provide A with B 하면 A에게 B를 제공하다. 자유로운 접근, 뭐로의 접근? 자료들에 대한 접근. 근데 또 that절이 자료를 꾸며주죠. 자, allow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자리에 to 부정사. 자, 정보를 받도록 해주고요. 활동적인 시민이 되도록 할 그런 자료들의 자유로운 접근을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나 공공도서관들은 단지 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 citizen, 시민들이 자, to 부정사 또 나오죠. enable도 마찬가지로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자리에 to 부정사가 옵니다. 이용하다라는 숙어예요. 뭐를 이용하죠? 그들의 권리인데 어디로의 권리? 독서와 그다음에 지식에 대한 권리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네요. Don't. 그것들은 또한 유지를 하는데 권리를 유지하죠. 물리적인 접근인데 어디로의? 공공장소로의. 자, rather than excluding members of society. 자, exclude 하면은 배제하다라는 뜻인데요. 사회 구성원으로서 배제한다라기보다 그 기관의 규정, 뭐의 규정, 공공도서관들의 규정은 자, as inclusive as possible. 가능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include의 형용사형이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개인들은요, do not need to seek permission. 허락을 구할 필요가 없대요. 그리고 또 부정어, 또 뭐도 안 해요. 그들은 speak to anyone at all. 자, not at all 하면은 전혀 뭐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누구한테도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 부정어가 이 절의 문두에 오면서 주어와 동사가 도치된 거 볼 수 있죠. 일반 동사인 경우에는 do 동사 써서 도치하죠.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요? 공공도서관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것은 자, public libraries 공공도서관을 만드는데요. especially부터 institutions까지가 삽입어구고 뭐로 만들어요? 이상적인 연결 지점으로 만드는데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 개인의 그 개별적인 citizen 시민들과 그 다음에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사회 사이에 이상적인 연결 지점으로 뭐를 만들어요? 바로 공공 도서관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 지점으로. 근데 특히나 뭐랑 비교를 했을 때, in comparison to 많은 다른 공공기관들과 비교를 했을 때. 그럼 여러분, 여기서는 이제 두괄식, 중괄식, 미괄식으로 따질 게 아니고 좀 전체적으로 봐줘야 돼요. 일단은 첫 번째, 여기 자료에 대한 자유로운 접근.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여기 물리적인 접근이 있었죠. 공공장소에 대한. 그리고 마지막에는 커넥션, 요 ideal point. 요 부분을 봤을 때요. 이 공공도서관의 역할과 장점에 대해 나오고 있어요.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여러분? 제목은 그 공공도서관의 개방성의 중요성. 요게 바로 답이 되겠죠. 이렇기 때문에 개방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